혹시 카카오 스토리라는 거 기억나시나요? 지금부터 한 십 년 전, 십오 년 전부터 이제 유행을 했었던 지금은 뭐 약간 인스타그램 같은 그런 종류인데, 옛날에 쓴 카카오 스토리 글을 봤어요. 그 시기가 제가 고등학생 때였거든요. 지금부터 거의 한 십 년 전이니까 십칠 년 글이었어. 거기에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몸무게가 몇 킬로세요? 라는 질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다 쓴 건데 답변을 보니까 사십사 킬로그램이라고 돼 있는 거예요. 와, 나 진짜 심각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몸무게가 칠십 킬로그램가 됐어요. 운동을 하고 뭐 식단하면서 이제 일반인 정도의 정상 체중이 이제 올라왔었는데, 옛날부터 진짜 말랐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되게 마른 그런 체형이었어요. 우리 부모님도 되게 키도 작으시고 마르셨고 뭐 유전적인 것도 좀 있었고 제가 많이 안 먹은 것도 사실 있었죠. 그래서 옛날부터 친구들이 저를 보면 남자애들이 야, 너는 다리 그냥 로우킥 차면 다리 부러지겠다. 그리고 또 여자들은 와, 너는 다리 얇아서 너무 부럽다. 말라서 너무 부럽다. 너는 그렇게 먹었는데 왜 살이 안 쪄? 나도 너 같은 그런 체질 갖고 싶다. 이렇게 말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살다가 진짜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 난 정말 무조건 살을 찌우고 말 거야. 그래서 헬스장을 등록을 하게 됐습니다. 한 달 등록을 하고 매 한 주마다 주 육 일씩 월화수목 금토 일요일 빼고 주 육 일을 운동을 정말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동안을 정말 열심히 했죠. 유튜브도 보면서 운동 따라하고 친구들이랑 다 같이 운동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러고 나서 체중계에 이제 딱 올라가게 됩니다. 내 체중이 몇이었을까요? 몸무게가 그대로인 거예요. 허, 전 그때 정말 충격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운동 열심히 했는데 변한 게 없구나. 그래서 나는 유전자 자체가 되지 않는 거, 나는 체질이 그냥 틀려 먹었다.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메루치 양식장 갑님을 알게 됐습니다. 그분이 포스팅한 모든 글들을 읽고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되고 칼로리는 얼마만큼 먹어야 되고 살을 찌려면, 그리고 어떤 운동들을 해야 되는지 낱낱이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읽었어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자료들을 조사를 했죠. 책을 보면서 정말 살찌우고 말겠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저는 군대를 가게 됩니다. 군대를 가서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운동을 열심히 하고 짬밥이라고 하죠. 짬밥을 단 한 끼도 거르지 않고 가서 먹는 건 당연했고, 저희는 이게 소대끼리 항상 이동을 했었어요. 그럼 이제 선임들, 저는 이등병인데 뭐 일병, 상병, 병장님들이 다 있으셨죠. 그분들은 저를 기다리고 있고 저는 계속 밥을 먹고 있었어요.
왜냐면 그분들은 밥을 한 공기밖에 안 먹었거든. 근데 저는 거의 한 두 공기 정도씩 먹었어요. 정말 살을 찌우겠다 의지 때문에. 그래서 제가 먹고 있는 동안 선임들은 아, 윤규야 괜찮아, 그냥 마음껏 먹어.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 저 조금만 더 먹겠습니다, 살을 찌워야 돼가지고 이러면 막 눈치 보면서 먹었어요. 네, 그때 분들이 다행히 엄청 좋은 선임분들이라서 옛날 같았으면 이제 어, 큰일 났겠죠. 제가 계속 기다려주고 어, 감사합니다. 막 먹고 운동도 매일 가서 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몸무게가 한 달에 막 한 사, 오 킬로그램씩 찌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진짜 중요한 건 운동도 중요하지만, 그때 뭐 운동이 특별했던 게 아니야, 군대 시절에서. 운동도 중요하지만 먹는 것이 사실 반 이상, 아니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 중요하구나, 운동보다. 먹는 거를 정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먹는 걸 정말 많이 먹었어요. 근데 이제 저 이런 마른 사람들의 특징은 소화기관이 약하다는 거. 한 번에 많이 먹으면 설사도 되게 많이 하고요. 속도 되게 안 좋고 막 피부에 여드름도 되게 많이 났었어요. 이제 그렇게 과하게 먹지 않으면서 살을 찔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요거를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건강하게 살을 찌운 방법을 터득을 했는데, 모르신 분들은 그냥 피자, 치킨, 햄버거, 어, 초코파이, 뭐 과자 이런 거 먹으면서 살을 찌운 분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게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돌아가지 않고 스트레이트로 바로 갈 수 있는 제가 방법을 다음 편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이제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바로 영상을 잘 정리를 해서 좋은 양질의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